욥기 삼십팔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삼십이 절 말씀 보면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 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원문 이렇습니다. 너는 별자리들을 제 시간에 맞춰 데리고 나올 수 있느냐? 사자궁 자리에 속한 별들을 너는 이끌 수 있느냐? 자, 우리가 하늘을 잘 안 쳐다보고 살죠. 뭐 옛날에는 별도 보고 땅도 보고 그랬는데 그런 데도 있잖아요. 별 하나 나 하나. 근데 요즘은 하도 바쁘다 보니까 하늘을 이렇게 보면서 밤하늘 구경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아주 한적하고 고적한 시골에 내려갔을 때 그 별들이 막 그 쏟아지는 듯한 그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요즘 사람들은 이제 감격하게 되죠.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별자리들이 있는데 항상 그 별자리가 계절에 따라 어, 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봄에 나타나는 별자리, 여름에 나타나는 별자리, 또 가을, 겨울의 별자리가 각각 달라요. 그 별자리를 보게 되면 이제 그 예수 안 믿는 분들은 뭐 별점을 보죠. 어, 별점을 보면 거기 열두 별자리가 대표적으로 십이궁도라고 해가지고 이제 하늘의 그 별자리를 그 태어난 달수에 따라서 이렇게 정해놨는데, 제가 별점을 인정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거기 보면 별점에 보면 그 태어난 달에 따라서 별자리가 다 달라요. 그건 뭐냐면 하늘의 별자리가 이렇게 달라져요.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별자리들을 제 시간에 맞춰서 데리고 나올 수 있느냐. 계절이 바뀌고 세월이 달라짐에 따라 별자리도 달라지는데 그걸 네가 할 수 있느냐 이거죠. 못하죠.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자궁 자리가 있는데 이 사자궁 자리는요, 우리 성경에서 이제 북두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자궁 자리는 북두성이기보다는 봄에 나타나는 별자리입니다. 봄에 나는 별자리인데 이렇게 남쪽을 바라보면 알아요. 남쪽 하늘에 이렇게 사자궁 자리가 있는데 거기 뭐 지금 설교 시간에 뭐 고대 그리스 신화 같은 얘기를 할 필요는 없고요. 그 사자궁 자리는 특별히 무더기 별들이 유명해요. 그래서 아주 별똥별들이 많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거기는 이렇게 그 성군이라고 해가지고 별자리들이, 어, 별들이 아주 무더기를 이루어서 마치 은하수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요. 그것이 이제 사자궁 자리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 사자궁 자리에 속한 그 무수한 별들을 네가 이끌어다가 거기다가 이렇게 둘 수 있겠느냐 이거죠. 그 별자리들을 네가 이렇게 몰고 다니냐 이거죠. 계절이 바뀌고 세월이 달라지는 것은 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별자리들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주로 별은 거기에 있고 뭐가 돌아요? 지구가 이렇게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일 년에 한 바퀴씩 돌잖아요.
그걸 이제 공전이라고 하고요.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뱅글뱅글 도는데 이 지구 돌아가는 소리는요, 우리 들을 수도 없고 지구가 굉장히 빨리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느끼잖아요. 전혀 천천히 움직이는 것도 못 느끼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속도로 계산하면요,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돌아가는 건 굉장히 빠른 속도예요. 이거 다 지구가 자전하고 공전하고 하는 가운데 별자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 엄청난 우주를 이끌어가는 게 누구시냐 이거죠? 욥아, 네가 아니지 않느냐? 내가 그걸 다 하고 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세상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 세상에서 떠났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여전히 이 세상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자연 법칙을 사용하시고 또 여러 가지 인력의 법칙을 사용하셔서 이 온 세계와 우주를 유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삼십삼 절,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예, 계속되는 말씀이죠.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는 하늘들의 법규들을 알고 있느냐? 너는 그 규칙을 지구에 적용할 수 있느냐? 우리 인간들이 우주를 관측하면서 몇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우주가 돌아서 빙글빙글 도는 게 아니라 사실은 지구가 돌고 있는 것이다. 또 지구가 도는데 막 도는 게 아니에요. 법칙이 있어요. 약간 지구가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이게 하루에 한 바퀴씩 돌면서 어떤 일정한 궤도를 향하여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예요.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요. 또 요즘은 또 어떤 그 천문학 책을 보게 되면요, 옛날에는 태양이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다고 했는데 요즘 그렇게 얘기하고 있질 않아요. 태양도 이렇게 같이 돌고 있대요. 참 신비한 겁니다. 그리고 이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 또 태양과 지구 사이에서 도는 게 또 하나 있죠. 달이요. 달도 신기하게 거기다가 모타를 달아놓은 것도 아닌데 달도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씩 돌아요. 근데 달은요, 우리 지구처럼 자전은 하진 않아요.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똑바로 돌아요. 그래서 지금 이 지구 땅에서는 달의 뒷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지구 쪽으로 달이 향하여서 이렇게 돌고 있어요. 마치 우리 거울이 한쪽은 얼굴을 볼 수 있지만 뒤쪽은 못 보잖아요. 그것처럼 달은 항상 한쪽 면으로 우리 지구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또 돌고 있어요. 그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하다못해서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조그만 리모컨도요, 거기 건전지가 다 달면은 리모컨 작동을 안 하는데 어떻게 저 지구와 달은 건전지도 껴놓으셨는데 계속 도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과학자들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은 죽어도 하기 싫으니까 뭐라 그래요?
법칙이 있다, 뭐 자연의 힘이다, 뭐 인력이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만유 인력의 그 법칙을 인간은 발견했지만 그걸 사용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세요. 만약에 지구와 달과의 이 거리가 조금이라도 가깝다면, 조금이라도 멀어진다면 큰일 납니다. 가끔 보면 무슨 뭐 바다에 뭐 무슨 때가 있잖아요. 물이 많이 올라올 때가 있고 물이 적게 올라올 때가 있고 날마다 가면 밀물 때가 있고 썰물 때가 있고, 이게 다 지구와 달과의 거리, 또 여러 가지 자연현상이 태양과의 간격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태양을 조금 가까이 하면 여름이고 태양을 조금 멀리 하면 겨울이에요. 그것도 약간씩이지 이것이 아주 그냥 조금 더 멀어지면요, 지구는 완전히 얼음덩어리가 되고요, 조금만 더 가까워지면 지구는 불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걸 다 간격을 철저하게 제 위치에서 돌게 하시고 있게 하시는 것이다. 누구냐? 이 우주의 법칙을 적용하는 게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십사 절. 여러분, 우리 하나님 참 멋지시죠? 정확하신 하나님이세요. 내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원문 이렇습니다. 너는 내 목소리를 두꺼운 구름까지 높이 올려 엄청난 물들이 너를 덮어버리게 할 수 있느냐? 사실은요, 이 지구 밖에서 지구 돌아가는 소리를 이렇게 측정을 하면요, 이 사람 고막이 터져나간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 그 귀는요, 들을 수 있는 것만 들어요. 너무 작은 소리도 못 듣고요, 너무 큰 소리도 못 들어요. 그래서 이 굉장히 신비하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 벌레가 기어다니는 소리까지 다 들을 수 있다면 아마 여기 지금 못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가 엄청난 속도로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하고 있는데 이 자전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여러분 기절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들을 수 있는 소리만 듣게 하시고 또 들을 수 없는 소리는 듣지 않게 하시는 가운데 이 세상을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눈도 그래요. 볼 수 있는 것만 보지, 현미경 같은 눈이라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이질 않아요. 여기 먼지가 얼마나 많은데요. 먼지만 있습니까? 미생물이 얼마나 많은데요. 꼭 볼 수 있는 것만 보게 하시고 들을 수 있는 것만 듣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지구 돌아가는 소리를 네가 들을 수 있느냐? 인간은 들을 수 없는 것이다. 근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걸 다 점검하고 계시다고요. 그리고 저 하늘에 말이죠, 이 엄청난 물들을 저 하늘에다가 띄워놓고 다니신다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 하늘에 있는 일부 물이 밑으로 떨어지면 홍수가 나고 이 지, 지구가 그냥 다 떠내려갈 정도로 비가 오는데 어떻게 그 많은 물을 저 하늘 구름에다가 하나님이 다 두시고 넘치지 않게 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그것을 내려주시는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이런 놀라운 일들을 오늘 이렇게 문학적인 기법으로 하나님이 직접 표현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십오 절 볼까요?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가 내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원문이 이렇습니다. 너는 번개들을 멀리까지 보내어 그것들이 이리저리 다니도록 하며 그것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를 보라 라고 하도록 시킬 수 있느냐? 이 여름에 혹은 겨울에도 천둥 번개가 칠 때가 있어요. 번개가 여기서 번쩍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어디서 칠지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여기서 번쩍 해갖고 꽈가가강 하고 여기서 번쩍하고 꽈가가강 하고, 그게 어떤 법칙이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일, 오, 칠, 팔 뭐 이런 식으로 순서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인간은 단지 번개가 치는구나, 천둥소리가 나는구나, 비가 오는구나, 뭐 이런 정도지요. 이 모든 자연은 누가 주관하시느냐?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을 들을 때 이 욥이 얼마나 희망이 생길지 여러분 상상해 보실 수 있습니까? 욥은 다 잃어버렸어요. 다 망가졌어요. 그는 왜 그러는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그렇게 납득시키시는 거예요. 뭐 사탄이 그랬다 저랬다 하나님 그렇게 핑계대거나 그렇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주를 봐라 이거예요. 자연을 봐라 이거예요. 네가 관여하지 않아도 네가 몰라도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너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냐 이거예요. 네가 지금 볼 때는 그것이 어려움이고 네가 볼 때는 그게 불행인 것 같지만 다 그것도 지나가게 하고 회복시켜주는 것도 바로 나다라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요, 이런 효과가 있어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제대로 들으면 우리 속에 이러한 놀라운 깨달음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이 깨달음을 갖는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삼십육 절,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이건 우리 성경이 조금 원문과는 다르게 되어 있는데 원문만 보십시다. 누가 내부 장기들 속에 지혜를 박아준 것이더냐? 누가 그 현상에 대하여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이더냐? 원문에는 수탉이니 뭐 이런 거 안 나와요. 여러분, 이제 또 사람의 장기를 보라 이거예요. 우리 내장 속에 가장 좋은 건강이 뭐냐? 내 속에 위가 어디 붙었는지 몰라야 그게 건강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속이 막 쓰리고 아프면 위도 느껴지고 대장, 소장 다 느껴지죠. 그럼 병 걸린 거예요. 그냥 속이 무난한데 그게 가만히 있는 거 아닙니다. 이 속에도 보면은요, 수많은 작용이 거기 있어요. 내가 지시하지 않았어요. 내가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허파가 움직이고요. 또 음식물을 먹으면 지가 알아서 다 소화를 시키고요. 음식물을 먹으면 거기에, 거기에 적당한 소화 효소가 막 위에서 분비되고요. 그거 다 네가 하는 거 아니지 않느냐?
그 네 내장 속에는 마치 누군가가 있는 것처럼 얼마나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시키고 과일을 먹으면 과일을 소화시키고 이런 얘기만 하나 합시다. 그 물을 먹잖아요. 우리는 뜨거운 물, 찬물을 가려 마시는데요. 참 신기한 게 요 목구멍 이제 넘어가는 쪽에 이제 갑상선 쪽이죠. 거기는요, 뭐 영 점 몇 초 만에 뜨거운 물이든 찬물이든 다 삼십육 도로 바뀐대요. 그러니까 이제 어, 목사님, 찬물 먹으면 속이 시원한데요. 그건 느낌이 그런 것이죠. 실제로 우리 몸에는요, 딱 삼십육 점 오 도인가 삼 도를 유지하게 돼 있대요. 그래서 뜨겁게 먹든지 차갑게 먹든지 우리 목구멍을 넘어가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그것이 다 그렇게 그냥 삼십육 도로 확 바뀌어버린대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바뀐대요. 그래서 너무 뜨겁게 먹으면 그게 망가지는 거예요. 너무 차갑게 먹어도 그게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약방에 가면은 그 한의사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 체온과 비슷한 온도로 미지근하게 해서 드시라고 하잖아요. 커피 같은 거 마셔도 뜨겁게 마시면 안 돼요. 살살 우리 몸의 온도에 맞춰서 식혀가면서 먹는 거고요. 얼음도 너무 덥다고 막 벌컥벌컥 들이마시면 그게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을 잘 관리하는 거죠. 이런 모든 것을 누가 다 관장하느냐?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 몸속에 그런 코드를 심어 넣어 주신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의사였다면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뭐 이 정도만 합시다. 그래도 삼십칠 절 시간이 다 됐으니까 쭉 읽어나갈게요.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원문 그렇습니다. 누가 이제 결론입니다. 누가 구름들을 지혜 가운데 일일이 셈하였느냐? 하늘들의 가죽병들을 누가 눕혀 놓았느냐? 이건 뭐냐 하면 구름이 이렇게 그 깃털 구름이라고 있잖아요. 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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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이렇게 갈라지는 가운데 그 다음에 이제 비구름이 형성되고 그리고 그 비구름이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 거. 이제 그런 걸 지금 여기 묘사해 놓고 있는 겁니다. 시간 되면 쭉 좀 설명해 줄 텐데 이 정도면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삼십팔 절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원문 고운 먼지 흙을 쏟아붓고 반죽을 하여 흙덩어리들이 엉겨붙게 하였더냐. 이건 뭐 고운 흙까지 가, 가보지 마시고요. 밀가루 있잖아요. 그거 참 신기하죠? 밀가루 그냥 이렇게 만질 때는 그냥 보, 보드럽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물을 몇 방울 집어넣고 조물딱 조물딱 하면 아, 참 이게 막 짠닥짠닥해지잖아요. 근데 그것도 반죽도요. 대충 그냥 해놓고 하면은 맛이 없어요. 근데 아주 반죽을 차지게 하면 신기하게도 그것이 더 음식이 맛있고 그래요. 흙도 마찬가지예요. 토기를 만드는 사람, 도자기를 만드는 사람도 그 점도를 굉장히 유지하는데 그게 실력이에요. 그 점도를 잘 기가 막히게 유지해야 도자기도 잘 나오는 것이고요. 점도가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도자기가 이제 문제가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그 흙 속에도 하나님께서 적당하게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힘과 그런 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욥아, 이걸 네가 했느냐? 아니죠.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삼십구 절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원문 내가 사자를 위해서 먹이를 사냥할 터이냐? 어린 사자들을 내가 만족하며 살게 해주겠느냐? <laughs> 우리 못해요. 사십 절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원문 그것들은 그 거처들에서 엎드려 있다가 숲풀 속에 앉아서 은밀히 기다리느니라. 먹잇감을 누가 찾아요? 사자는 자기 먹이를 자기가 찾아요. 근데 그 지혜를 어떻게 가졌는지 아주 먹이 사냥하는 법을 알아요. 그거를 우리가 가르쳐줬습니까? 못 가르쳐줬어요. 근데도 사자는 집 앞벌이 지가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십일 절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원문 누가 까마귀를 위해서 그의 먹을거리를 마련하여 주느냐? 그것의 새끼들이 애를 향하여 도와달라고 부르짖나니 그것들이 양식이 떨어져 헤매고 다닐 때이니라. 하나님께서는요 다 아시는 거예요. 인간의 내장부터 시작해서 흙 속에 있는 그와 같은 먼지 흙, 그리고 저 보이지 않는 구름 저편에 있는 번개, 천둥소리, 그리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이 새들, 또 들판에서 거닐고 있는 사자들, 이 모든 것이 다 누가 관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욥아, 너의 인생도 바로 나의 손에 달려있단다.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정말로 진실한 마음으로 의지하시고 신뢰하십시다. 하나님은요, 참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밀한 부분까지 또 큰 것까지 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며 복된 하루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